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12월 29일 8시 18분이고요. 지금 아침에 오늘은 날씨가 썩 그렇게 좋지는 않죠. 네. 비가 올 가능성이 약간 있을 것 같은데요. 내일부터는 날씨가 많이 안 좋아진다고 하죠. 올해 이제 마지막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날씨가 이리 될 줄 모르고 밑밥을 개 놓으셨다네요. 그래서 오전에 낚시를 한번 가자고 전화가 오셔서 지금 일단은 저는 뭐 따로 밑밥을 준비를 안 했고 낚싯대만 하나 들고 회장님 일단은 뭐 혼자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둘이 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아유, 어제 또 늦게 자고 어제는 또 낚시를 오전 낚시 그리고 또 오후 낚시 이래가지고 낚시를 두 번 갔습니다. 어제는. 이제 남해군에 지금 감성돔 조황이 뻥치기 배가 지금 잡혀갔지 않습니까? 뻥치기 배가 잡혀가고 나니까 감성돔 조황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지금 시즌이 뭐 이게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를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한 게, 어차피 지금 이제 마리수로 감성돔이 잡히는 시즌이 끝났고 시즌이 끝나버리고 어차피 이제 한 마리 시즌이 왔기 때문에 뭐 원래 한 마리 시즌이라서 안 잡히는 건지 뻥치기의 후유증인지를 지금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낚시를 해보니까 지금 냉수대가 들어왔습니다. 예. 이제 냉수대가 들어왔고, 냉수대가 들어오게 되면 고기들이 입질을 안 하게 되죠. 고기가 없는 건 아니고 입질을 안 하게 되죠. 보통 다른 지역은 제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대지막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전 뭐 들물이든 이렇게 치면 냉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해가 뜨고 그 냉수대가 계속 있는 경우는 거의 없고, 또 오후 되면 냉수대가 빠집니다. 날물이나 뭐 조류의 이 흐름에 따라서 냉수대가 빠지게 됩니다. 그 냉수가 전체가 냉수대가 아닌 것 같고 일부가 이렇게 냉수대의 그 덩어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뭘 과학적으로 뭐 이렇게 설명을 하지는 못하지만 낚시를 해서 미끼를 건져보면 어떨 때는 차왔다가 또 뭐 점심때는 따뜻했다가 또 오후 3시 4시 또 이리 되면 또 차가웠다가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덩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덩어리가 빠졌을 때 고기가 잠깐 입질하고 또 냉수대가 들어오면 입질 없이 그냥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돼지막사가 좀 고기가 저는 못 잡았지만 제 옆 포인트 쪽으로 양쪽으로 고기가 좀 나왔습니다. 뭐 고기가 조금 나왔다고 해서 뭐 이렇게 그거 한 건 아니고 뭐 거의 요쪽 팀에서 한 마리, 저쪽 팀에서 한 마리, 예, 그렇게 고기가 나왔었고요. 지금 뭐 뻥치기가 뭐 일단은 그 배는 잡혀갔는데 어제 한번 알아보니까 한동안 안 나왔었는데 남해 그 모 경매장에 뻥치기 그 감성돔이 경매가 좀 나왔다네요. 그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요. 그런 걸로 유추를 해보자면 여기 남해 지역에 있는 또 배들도 뻥치기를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최신식 시설에 대량으로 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몇 마리 없는 감성돔들이 뻥치기 배에 좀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걔네들도 뭐 그런 이런 일을 겪으면 뭐 애들이 또 뭐라 해야 되지, 일이 좀 스트레스가 있을 거고, 스트레스가 있으면 아무래도 먹이 활동도 그렇고 입질도 조금 예민해지거나 입질 패턴 자체가 달라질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뭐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이게 돼지막사에서 오랫동안 낚시를 해본 경험에 의하면 입질이 약해진다거나 아니면 안 먹는 경우가, 예, 툭툭 쳐보고 말아버리는 그런 이런 그 패턴을 보이더라고요. 조금씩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씩 걸리더라고요. 예. 오늘은 뭘, 와, 이 사장 봐라. 또 좋은 척 하는 척, 좋은 일 하는 척 한다. 와, 이 봐라, 애들아. 사장님! 빵 두 개만 훔쳐갑니다. 예, 갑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몇 년 만에 여기 와보는지 모르겠다.
바다 좋네 오늘. 우찌 이런 행운이 있네. 지금 몇 시고? 9시가 넘었는데도 지금 이 좋은 물때에 날물 자리에 날물 받치는 시간에 자리가 비가 있다는 게.
여기 내려가잖아.
예? 아니요.
여기 안 내려가나?
예.
너무 오래 있나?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닙니다. 일로 가갖고 오른쪽으로. 야, 저 지지맨 형님 자리에. 그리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빨간 밑밥통은 현지인이라며.
아니, 주황색.
아, 주황색? 조심하시다. 요 안 대입온 사람들은 되게 미끄럽대.
아니, 신발 밑에 흙이 묻었어. 저리 다니는 거 오히려
아니, 이리 내려가는 게 맞아.
위험해.
내가 먼저 내려갈까? 놓고 내려가야 돼. 안 다녀본 사람들은 조금, 여기가 조금 위험한데. 야, 나 여기 진짜 얼마 만에 와보는지 모르겠다.
나도 기억이 없는데.
아, 진짜야? 위로 올라가야 수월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아니, 여기가 편하지. 여기가 편하지.
에이샤. 야, 의자도 가지고 오셨네. 여기에, 회장님, 여기에 여가 있거든. 물이 돌아서야 되겠다.
쓰레기 봉지 줘봐라.
잠깐만요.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오늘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는 없네요.
빵 하나 몰랍니까?
어?
삼각대 다리가 좀 찔러가 빵이 좀 비틀어지긴 비틀어졌는데.
어디니?
아침에 행복베이커리에서 두 개 훔쳤다. 아니, 가깝고 좋지, 포인트. 안 좋은가? 이 남해가 안 좋은 포인트가 없어. 제가 유튜브 수익이 90달러 됐습니다. 90달러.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무리 고기도 좋지만 아까 거기서 낚시했으면 오늘 죽었다 죽었어. 집에 가 둘 다 집에 뻗어가지고.
그렇다 치고.
아니라니까 여기가 훨씬 좋다니까 포인트가.
그래, 그렇다 치고.
몇 메다 치고 3.5m 치면 되는 거야.
몰라? 나는 여기 포인트는 처음 아는데.
아, 여기에? 저도 10년 전에 해보고 처음입니다. <laughs> 아니, 선배가 얼마 전에 여기서 사이즈 좋은 것들을 많이 잡았다고 소문은 들었는데 형님 포인트에 오기가 좀 그래서.
진짜 더럽게 던지나요?
가천 꽁치. 아따, 꽁치가 천지네, 뭐.
아, 밑밥이 한 장 정도 남았는데, 쏨뱅이라도 한 두 마리 더 나와야 이 반찬거리 가가는데.
아이, 쓰레기를 줄라니까 누가 똥을 넣어놨다. 아이씨, 이걸 못 죽겠다. 근데 여기 고래 쓰레기를 좀 줄라 했더만은 쓰레기구에다가 누가 똥을 싸놨다.
살았지? 그랬겠구나.
내 똥까지는 못 죽겠다, 솔직히. 그래도 쓰레기 좀 있습니까?
어?
그거는 없어?
담배가 있잖아. 아까 그 목줄.
어떤 놈이 그 담배하고 라이터를 버려놨네. 담배값을.
머리 없나? 머리 많이 났는데.
아니, 한 봉다리 주스면 안 되나?
그러면 돼.
그 담배값 올리고 던지소.
이거는 좀 찾아왔다,
한 봉다리 주스면 돼.
그래, 가보다가 나중에 그 올라가면 쓰레기 모으는 데 있잖아. 8시 47분 만조. 그럼 간조 시간 아이가?
안 주고 안 주고 집에 갑시다.
아, 물건도 한번 봐야 되는데. 14시 34분.
지금 4시 52분인데.
갑시다.
옷 멋이다. 물돌이다.
어?
옷 물돌이라고.
아유, 지친다, 지쳐.
좀 앉아 놀아라, 그러면, 이거. 어? 이 우중거라 이거 하고 마그로.
그럼 내가 앉아 놓을게.
당신 자라. 어?
어. 회장님, 저 수심 안 나오지? 봐라. 물 다 났을 때 보니까. 어디다 던지놨는지 보이지?
아니, 내 저 뚝불이 저 밖에 던졌거든.
특불이 앞에도 나와 있어.
<coughs> 저거, 저쪽 그 끝 옆구리 있지? 요쪽에 두 번째 옆구리 있다, 이가. 그 가운데 그 홈통 있다, 이가. 그 홈 안에 그,
근데 고기가 없긴 없는 것 같다. 사람이 없다. 고기도 없고 사람도 없고.
뭐, 뻥치기로 뭐야,
어디 저 많던 배들이 다 어디로 갔네, 아부나이야. 요거 사강제나 뭐이죠 하나 있는가 보고 올라가자. 에메, 이거 간판 세워보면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그거 아이가 또 혹시. <laughs> 근데 나 이거 하나만 주워가고 못 주워가겠다. 배 타고 오는 사람들이 좀 배 실어 좁히면 되는데. 아이고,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그럴 것 같은데 왠지.
맞네.
맞지? <laughs> 자빠트리 피고 머리 피고 가는 갑네. 아, 진짜 대박이다. 야, 역시 우리 낚시꾼들 대단하다. <laughs> 남의 군수가 세워놓은 걸 자빠트려 피고 <laughs> 쓰레기를 버리고 가피네. 아, 야, 그래도 사람이 양심이 있는 기다. 그 앞에는 못 버리고 자빠트려 피고 나서 안 보이는데 딱 버리고 가피네. 내는 오늘 사자 한 마리 했다. 으이씨야. 아이고 대다. 씨. 아이고 대다.